안녕하세요. 더운 여름이 이제 거의 다 물러가고 시원한 가을의 초입에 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럴수록 우리 움츠려 있던 몸을 조금 더 개운하게 활짝 펴주는 요가 함께 해볼게요. 오늘은 이렇게 앉은 자세에서 나의 옆구리를 활짝 펴주고 또 굳어있는 척추를 펴주는 자세들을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저처럼 다리를 앞쪽으로 모아서 앉아주실 거예요. 편하신 다리가 앞쪽으로 올 수 있게 놓아주시고요. 양손등은 무릎이나 허벅지 위에 올려줍니다. 우리 아래 허리를 오목하게 밀어넣고요. 허리와 등반 그리고 목까지 꼿꼿하게 한번 세워내보세요. 천천히 턱은 가슴 쪽으로 가볍게 당겨옵니다. 그래서 목에 있는 긴장을 살살 풀어주실 거예요. 코로 숨을 깊게 들여 마시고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고개를 좌우로 왔다 갔다 풀어내주세요. 우리 동작을 하실 때 숨을 참지 마시고요. 계속해서 마시고 내쉬는 숨을 반복해줍니다. 호흡하시면서 원하시는 만큼 목이 풀리셨다면 고개를 들어서 정면을 바라보실 거예요. 우리 본인의 오른 다리를 옆쪽으로 이렇게 넓게 한번 펼쳐내 보세요. 무릎과 무릎 사이의 간격은 내가 허리를 꼿꼿하게 펴낼 수 있을 정도까지 다리를 벌려주실 겁니다. 오른 다리 앞쪽에 손등을 내려놓아요. 나의 왼손바닥은 넓게 펼치셔서 왼쪽 허리에다가 받쳐주실 거예요. 손바닥으로 허리를 살짝 밀어내시면서 허리가 조금 펴질 수 있게 가슴도 살짝 들어 올려줄 겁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건 나의 상체는 오른쪽으로 내려갈 거지만 엉덩이와 무릎이 이렇게 같이 들어 올려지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엉덩이와 왼쪽 무릎은 계속해서 바닥 쪽으로 내려놔 주세요. 이렇게 고관절에 힘을 조금 쓸 겁니다. 고관절을 펼치셔서 엉덩이와 무릎은 바닥, 목에 있는 힘도 풀어주시고 손등은 무릎 앞쪽이에요. 코로 숨을 깊게 들여 마시면서 나의 상체가 조금 커질 수 있게 내쉬는 숨에 나의 왼쪽 어깨를, 오른 어깨죠. 오른 어깨를 오른 무릎 쪽을 향해서 가볍게 내려보내주세요. 더 이상 내려갈 수 없으면 우리 이 상태에서 머물러 주실 거고요. 무릎과 엉덩이는 계속 제자리. 가능하신 분들은 천천히 내쉬는 호흡과 함께 어깨를 무릎 쪽을 향해서 계속 내려보내줄 겁니다. 한 번 더 고개에 있는 힘을 풀어주시고 한 차례 더 반복해 볼게요. 코로 숨 들여 마시고 천천히 숨 내쉬고 이제 왼손을 펼치셔서 우리 어깨로 가져갈 겁니다. 어깨로 터치. 팔꿈치의 방향이 앞쪽이 아니고 우리 천장을 향할 수 있게 팔꿈치 천장으로 한번 밀어내보세요. 쭉쭉쭉쭉. 자, 천천히 이제 팔을 본인의 귀 옆쪽으로 쭉 한번 뻗어내 볼까요? 마치 기지개를 피듯이. 한 번 더 고개에 있는 힘을 툭 풀어내세요. 벌써 저도 엉덩이 옆에서부터 옆구리까지 이렇게 쭉 늘어나는 느낌이 들어요. 숨 참지 않고 한 번 더 코로 숨 마시고 마지막 한숨 더. 우리 올라올 때는 먼저 펼쳐져 있던 왼손을 다시 한번 허리 뒤로 가져오세요. 손바닥으로 허리를 밀어내시고 손등으로 바닥을 밀어내시면서 천천히 올라옵니다. 잘하셨어요. 양손등을 무릎이나 허벅지 위에 올려주시고 잠시 한 호흡을 정돈해 줄게요. 이제 한쪽을 했으니까 반대쪽 다리도 같이 해줘야겠죠. 오른다리를 접어오시고요. 왼다리를 쭉 펼쳐주세요. 무릎과 무릎의 간격은 내가 허리를 세울 수 있을 정도. 오른쪽 무릎과 엉덩이는 계속해서 제자리에 고정을 합니다. 오른손바닥 펼치셔서 오른 허리 뒤에 받쳐주시고 손등은 무릎 앞쪽으로 내려놔주세요. 고개에 있는 힘을 풀어줄게요. 우리 코로 숨 마셔볼까요? 숨 들여 마시고 천천히 숨 내쉬고 이제 본인의 왼쪽 어깨를 왼무릎 쪽을 향해서 서서히 낮춰내주세요. 잊지 않으셨죠? 무릎과 엉덩이는 올라오지 않고 계속해서 제자리. 한 번 더 코로 마시고 아마 오른 엉덩이에서부터 옆구리까지 조금 뻐근하거나 팽팽하게 당겨지는 느낌이 좀 드실 거예요. 이제 오른손 풀러서 어깨로 가져갈게요. 팔꿈치는 앞쪽이 아니고 천장 방향. 천천히 준비가 되셨다면 오른손 귀 옆쪽으로 길게 한번 뻗어내주고 손가락 끝부터 우리 엉덩이까지 길게 늘어나는 느낌 한번 가져가 보세요. 코로 숨 마시고 후, 내쉬는 숨에 어깨를 무릎 쪽을 향해서 서서히 한 번 더 낮춰내고 힘드신 분들은 여기에서 머물러 주시고요. 가능하신 분들은 조금씩 더 내려가 볼까요? 무릎과 엉덩이 움직이지 말고 한 번 더 호흡할게요. 코로 숨 들여 마시고 코로 숨 내쉬어 보세요. 천천히 올라올 때 오른손 먼저 허리 뒤를 받쳐줄 겁니다. 왼손 등으로 바닥을 밀어내시면서 천천히 허리 받쳐서 올라오세요. 잘하셨어요. 양손 등을 무릎 위에 올려주시고 한 호흡 정돈할게요.
우리 양 다리를 중앙으로 모아오셔서 양손을 머리 위로 만세. 이제 오른쪽으로 상체를 틀어서 양손 다 내려놓고 가볍게 허리만 틀어줄 겁니다. 엉덩이가 움직여지지 않게. 이제 얼굴은 정면 바라보세요. 얼굴 이제 반대쪽으로 턱의 방향이 왼쪽 어깨 바라봅니다. 천천히 얼굴 정면 바라보시고 양손 다시 앞쪽으로. 또 한 번 양손 머리 위로 만세. 이제 상체를 왼쪽으로 틀어주세요. 양손 바닥. 천천히 척추를 세워주시고 고개는 정면 바라보고 이제 턱의 방향을 오른쪽 어깨 쪽을 바라볼까요? 얼굴 정면 돌아오시고 양손 풀러내줍니다. 저도 옆구리가 뭉쳐있던 옆구리가 조금 활짝 펴지고 굳어있던 척추들이 조금 말랑해지는 기분이에요. 오늘 조금 짧은 시간이었지만 요 했던 동작들을 3번, 4번 혹은 호흡을 조금 길게 반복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럼 열심히 운동하시고요. 전 다음 시간에 또 함께 할게요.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